그는 피곤했을지 모른다를 영작하라고 하면 학생들은 거의 모두 다 He might be tired 라고 합니다. May가 할지도 모른다 이고 might는 may의 과거형이니까 당연히 might가 맞다 합니다. 하지만 우리 생각과는 다르게 틀린 문장입니다. 여기서 might는 형태가 may의 과거형이라는 것은 맞지만 may와 별개의 조동사로 쓰이며 might는 현재나 미래에 대한 추측, 가능성을 표현하는 조동사입니다. 의미는 뭐뭐할지도 모를 것 같다로 may보다 확신 정도가 조금 떨어질 뿐이고 절대 과거에 대한 추측, 가능성을 표현하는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he might be tired는 그는 피곤했을지 모른다가 아니라 그는 피곤할지도 모를 것 같다라는 표현입니다. 뭐뭐 했을지 모른다라는 표현은 may have pp를 사용해야 합니다. 즉, 그는 피곤했을지 모른다는 영어 표현은 he may have been tired 라고 해야 맞습니다. 조동사 다음에 have pp가 올 때는 과거에 대한 추측 가능성 또는 과거에 대한 유감, 후회를 나타내게 됩니다. Must have pp는 뭐뭐 했음에 틀림없다. Can't have pp는 뭐뭐 했을 리 없다. Should have pp는 뭐뭐 했어야 했다. Should not have pp는 하지 말았어야 했다. Need not have pp는 뭐뭐 할 필요가 없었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렇다면 might는 언제 과거 의미로 쓰일까요? 문장 전체가 과거 시점임을 보여줄 때 might가 과거 의미를 띱니다. 예를 들어 he says it may rain은 그는 비가 올지도 모른다고 말한다 이고, 이때 주절의 동사가 says에서 said로 바뀌면 시제 일치로 may는 might로 바뀝니다. 그래서 he said it might rain 하면 그는 비가 올지도 모른다고 말했다입니다. 주절이 과거 시제일 때 종속절의 may가 might로 시제 일치가 일어나며 과거의 추측 가능성을 표현합니다. 의미는 동일하게 뭐뭐할지도 모른다입니다. 추가 예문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He thought the noise might be a thief. 그는 그 소음이 도둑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It was worried that it might rain during the trip. 여행 중에 비가 올지도 모를까봐 걱정했다. People in those days thought that the earth might be flat. 당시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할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다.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May는 뭐뭐할지도 모른다. Might는 뭐뭐할지도 모를 것 같다. May have pp는 뭐뭐 했을지도 모른다. Might have pp는 뭐뭐 했을지도 모를 것 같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